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은 파이 함께 공부합시다. 세 번째 영상 마지막 편입니다. 지난 일, 이 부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어, 리플에 관해서 프로젝트의 탄생 배경과 이 발행량, 유통량에 대해서 그리고 코인의 쓰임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의 유통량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가장 많이 접하는 질문 중 하나가 어, 바로 파이코인 한 개와 다른 타코인 한 개의 가격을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면서 어떤 코인이 더 월등한가 이런 논쟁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여기 대해서 제 일단 제 논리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처럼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 최대 발행량, 천구백오십만 개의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는 엘살바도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과 같은 곳에서도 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을 해서 국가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고 또 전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 운용사인 블랙락에서도 이 비트코인을 모으기 위해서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약 천구백오십만 개가 넘는 이 비트코인의 유통량만으로 이 모든 국가와 기업과 개인들의 수요를 만족시켜 줄 수 있을지 의문이긴 합니다. 첫 번째로 일, 이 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의 이 로스트 코인은 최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존재할 수도 있고 또 비트코인의 자산을 거래 매개체로 인식하는 것보다는 점점 이 보유 자산처럼 여기는 인식이 늘어남에 따라 시장에 흘러나오는 비트코인의 수는 앞으로 점점 더 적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자면 일 비티씨라는 단위로는 경제 활동을 하기가 매우 힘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 비트코인은 하부 단위로 매우 잘게 쪼개질 수 있습니다. 일 비트코인은 이 소수점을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대시 비트코인, 센티 비트코인, 밀리 비트코인, 마이크로 비트코인 등으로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고요. 가장 작은 단위를 여기서는 사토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일 비트코인은 일억 개의 사토시 단위로 나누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표를 보시면 비트코인은 하부 단위로 쪼개어질 뿐만이 아니고 더 큰 단위로도 어, 나눠질 수 있습니다. 즉 열 개의 비트코인은 데카 비트코인이라고 불리고요. 백 개의 비트코인은 헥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 이상은 어, 킬로비트 이렇게 불리고 있고요. 메가비트라고도 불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만약 큰 가치를 가지지 못했고 거래 시마다 뭐 십 비티씨라든지 백 비티씨 단위로 결제 자주 이용이 되었다면 아마 데카, 헥터의 단위로 얘기가 많이 되었을 것이고요. 반대로 현재의 상황처럼 비트코인의 가치가 매우 매우 높아져서 소수점 단위로 자주 사용이 되어야 한다면 이렇게 사토시와 같은 비트의 소수점 단위들이 기준이 되어서 사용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미국의 암호화폐 유명 투자가 마이클 노보그라츠의 이 X글을 보면 이런 얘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을 사토시 단위로 전환을 해야 될 시간입니다. 일 비티씨 오만 팔천 달러가 너무 비싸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토시 단위로 견적을 내고 트레이딩을 할 거래소는 앞으로 어디인가요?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트윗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의 논리를 보면 백 달러를 가진 사람이 비티씨나 이더를 소유하는 것에 대해 흥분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도지코인을 사용하면 매우 쉽습니다. 이제 이런 얘기가 언급되어 있는데요. 이 얘기를 풀이하자면 투자자들이 백 달러를 투자해서 나는 기껏 영 점 영영영일 비티씨를 보유했어 라고 하는 것은 직관적이지도 않고 쉽게 계산도 되지 않을 뿐더러 이 소수점에 매우 소수량만 가지고 있다라는 심리에 투자에 큰 장벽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똑같은 백 달러를 투자해서 나는 도지코인 천오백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은 투자자 입장에서 더 매력적으로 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비트코인을 일억 개로 쪼갤 수 있는 사토시 단위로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게 되면요, 백 달러 같은 경우 소액 투자자들도 영 점 영영이구 비티씨를 매수한 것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이십구만 개의 사토시를 구매한 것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 더 이롭다라는 게 이 마이클 노보그라츠의 이론이 되겠습니다. 물론 수학적으로는 이게 다 무슨 상관이 있을까? 다 똑같은 얘기인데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이백구십만 개의 사토시나 영 점 영영영영일 비티씨나 결국 달러로 환산하면 똑같은 백 달러로 어, 계산이 되기 때문에 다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이것을 화폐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적용을 하게 되면 얘기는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른 예로 현재 비트코인은 라이트닝 네트워크 등을 통해서 수수료를 더 낮출 수 있고요. 소액 결제도 가능하도록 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 같은 국가에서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을 하고 모든 성인에게 삼십 달러를 비트코인으로 제공을 하였습니다. 엘살바도르에서는 비트코인이 실제 화폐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삼십 달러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지갑 속에 영 점 영영영팔팔 비티씨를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 것보다는 약 팔만 칠천 사토시를 나는 보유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경제생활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일 것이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비트코인은 최대 유통량 이천백만 개로 이루어져 있지만 유동성이 충분히 확보가 되지 않은 상황이 오면 하부 단위로 쪼개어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이 비트코인은 이천백조 개의 사토시 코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하부 단위로 나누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최대 발행량이 천억 개나 된다고 말씀드렸던 리플에서도 똑같이 시스템이 적용이 됩니다. 리플은 드랍이라는 단위로 쪼개질 수 있고요. 일 엑스알피는 백만 개의 드랍으로 나누어집니다. 리플이라는 이 영단어가 잔 물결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이기 때문에 이 드랍이라는 영단어는 물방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하위 개념을 만들었는데요. 즉 리플 또한 알고 보면요, 천억 개의 엑스알피 묶음으로 보이지만 더 자세하게 뜯어보면 총 십 경의 엄청난 양의 드랍으로 이루어진 코인 프로젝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의 씨티오인 데이비드 슈워츠의 글을 보면요, 리플은 엑스알피 단위를 설계할 때 사용자 친화적이고 충분히 합으로 더 나뉘어질 수 있는 단위, 그리고 컴퓨터 계산 시 방대한 계산 방식으로 인해서 오버플로우가 발생할 가능성을 낮춰줄 그런 부분을 적용해서 일 엑스알피가 지정된 값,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글들을 통해서 어, crypto 프로젝트의 개발진들은 어떻게 일 엑스알피의 단위를 어, 생각을 해서 결정을 했는지, 또 어떻게 발행량을 어, 고려를 했는지 어느 정도 알아볼 수 있는 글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이더리움의 이더는 이런 비트나 이 리플보다 훨씬 더 크게 쪼개어질 수 있습니다. 일 이더는 무려 백 경의 웨이라는 단위로 쪼개어질 수 있습니다. 무려 소수점 열여덟 자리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표를 보시는 것처럼 이더는 최소 단위인 웨이 기준에서 보았을 때는 이더 또한 수많은 기준점의 하나일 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부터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가끔 프로젝트의 가치를 평가할 때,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의 부를 가져갈 수 있을지 등을 논할 때 그 프로젝트에서 발행되는 코인 한 개씩을 가져와서 그 한 개의 가격을 어, 비교를 해서 평가를 하는 그런 어, 실수를 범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시바이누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시바이누는 밈코인이고 일 개당의 가격이 영 점 영영영영영팔 달러 정도이니 웬만한 메이저 코인들이 평균 가격이 일 달러를 넘는 것을 고려를 했을 때 시바이누는 가치가 없는 코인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런 이론은 의미가 없습니다. 단지 시바코인은 다른 코인보다 더 잘게 나누어서 발행이 되었을 뿐입니다. 마치 비트코인 사토시나 리플의 드롭처럼 말이죠. 시바이누와 같은 코인들은 여러 투자자들이 소액으로도 수천만 개를 쉽게 보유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을 뿐입니다. 시바이누는 항상 시총 이십 위 안에 드는, 즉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는 메이저 코인 중 하나입니다. 실제 오랫동안 도지코인과 더불어 시총 십 위권에 머물러 있었던 밈코인이기도 합니다. 제가 시바이누에 매수 추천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시바이누도 좀 더 생태계를 디테일하게 확인을 해보면요, 여러 생태계가 확장이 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부를 나누어준 누군가에게는 꿈의 코인이기도 합니다. 즉 그런 투자자나 홀더들 앞에서는 코인 한 개의 가격으로 다른 코인의 가격과 비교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파이코인 한 개와 타코인 한 개의 가격을 비교하는 것 역시 의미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코인은 유동성을 크게 지원하기 위해서 한 시간에 한 개씩 홀더들에게 나누어주는 시스템이었고, 당시 파이코인의 한 개당 가격이 시세가 천 원이었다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타코인은 희소성을 위해서 하루에 한 개의 코인만 나눠주었고 그 코인의 가격이 오천 원이었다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파이코인은 하루에 이만 사천 원씩을 벌 수 있었던 계산이 나왔고, 그 희소성을 위한 타코인은 하루에 오천 원만 버는 계산이 되는 겁니다. 즉 그 타코인이 유통량이 적어서 희소하다 하더라도 나에게 돈을 적게 가져다 준다고 한다면 그게 과연 파이코인보다 좋은 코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두 번째는 파이 유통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파이코인은 새로운 백서가 출시가 되면서 최대 천억 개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물론 파이는 초기부터 발행량이 천억 개로 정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파이코인의 최대 발행량은 정해지지 않은 채 초기에는 반감기 시스템만 적용이 되었습니다. 파이 커뮤니티가 십 배로 성장할 때마다 파이코인의 보상량을 반으로 줄이는 시스템을 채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 영상에서 이더리움의 딜레마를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최대 발행량은 어떻게든 확정이 되고 더 이상 넘지 못하도록 프로토콜로 미리 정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더리움처럼 수수료 소각을 열심히 해서 유통량을 일억 이천만 개 정도에서 매니지먼트를 할 수 있다 하더라도 해당 코인의 홀더들은 그보다 더 투명하고 확실한 공급의 제한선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탈릭 부테린도 지속적으로 이더리움의 최대 발행량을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파이 공식 채널에서도 이 영상이 존재하는데요. 저도 예전 영상에서 공유를 해드린 적이 있었지만 파이는 커뮤니티가 천만 명, 일억 명, 십억 명이 될 때 언제쯤 파이의 채굴을 멈추는 것이 좋을 것인지, 아니면 이 보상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지속할 것인지에 대해서 전 세계 pioneer들의 의견을 모았던 초기 시절이 있었습니다. 당시 전 세계 유저들이 각기 다른 의견들을 정말 많이 공유를 해주었고 당시 의견이 정말 반반 나뉘었었습니다. 참여 인원이 일억 명을 도달하기 전에 파이코인 보상량을 없애는 것이 더 좋다. 즉 채굴을 멈춘 상태로 개발을 진행하고 파이코인의 희소성의 가치를 두어야 한다라는 의견도 정말 많았고요. 파이의 비전은 결국 글로벌화, 즉 세계에서 공용으로 쓰는 디지털 화폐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최소 몇천만 명 이상 아니면 최소 일억 명까지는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가진 주장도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유저들은 채굴은 지속시키되 점차적으로 보상량을 점점 줄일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다 등등 중립적인 의견을 가진 분들도 많았었고요. 그래서 파이코어 팀은 결과적으로 천만 명이 되지 않은 시점에서 조기 종료를 하는 결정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채굴을 지속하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 백서가 발표가 되면서 이런 불확실성을 잠재우기 위해서 최대 발행량을 천억 개로 가져간다라는 공식 발표를 하게 됩니다. 최대 발행량이라는 건 유통량과는 좀 다른 개념인데요. 우리가 시장에서 가치를 만들어가는 이 수요와 공급은 총 발행량과 유통량에서 나오는 것이며, 이 최대 발행량은 좀 더 추가적으로 발행을 하고 시장으로 물량을 주입할 수 있는 최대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프로젝트를 성장시킴에 있어서 코인이 너무 적은 양으로 커뮤니티에게 분배가 된다면 이 또한 여러 문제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초기에 발행량이 너무 적은 경우 부족한 순환 공급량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코인의 순환 공급량이 매우 제한적이면 이를 사용하여 거래나 결제를 수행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실제 거래와 경제활동을 지원하려면 충분한 순환 공급량이 필요합니다. 물론 비트의 사토시 단위처럼 하부 단위로 더 크게 나뉘어질 수는 있겠지만요. 그것은 그 코인의 생태계가 확장이 되고 수요가 급증한 이후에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발행량이 너무 적으면 가격 변동성이 너무 커질 수 있습니다.
발행량이 적은 코인은 가격에 매우 민감해서 소수의 거래로도 가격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소수의 집단이나 개발팀이 너무나 쉽게 코인의 가격 조작에 개입이 될 수도 있어서 이 중앙화의 문제도 따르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가격의 예측이 어렵고 안정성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생태계 성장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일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파이는 수억의 인류가 화폐로서 사용할 수 있도록 생태계 개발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희소성의 가치로 초기에 접근하기보다는 생태계의 확장성에 포커싱을 맞추고 충분한 발행량을 고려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현 유통량을 비교했을 때 파이의 가격이 일 달러를 넘지는 못할 것이다, 리플의 가격과 비교했을 때 그럴 수 있다라는 의견과 또는 후오비의 아이오유 토큰을 보았을 때 충분히 그 이상의 가격까지로 뚫어낼 수 있을 것이다. 여러 가지 예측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파이는 단 한 번도 거래소에 정식 상장이 된 적이 없었고 모든 홀더들의 심리나 시장 거래를 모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파이코인의 가격이 현재 일 달러인지 십 달러인지 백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그 누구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건 개인의 추측일 뿐입니다. 현재 삼백삼십만 명 이상의 pioneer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했고 이십이억 개 이상의 파이코인이 migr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 계산을 해보면요. 일 인당 평균 약 육백 개 이상의 파이코인을 가지고 생태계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평균 lockup량을 제외하면 일 인당 평균 사용 가능한 평균 파이코인의 양은 이백 개가 조금 넘습니다. 물론 이런 조건만으로 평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 변수가 존재하는데요. 앞으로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의 유저들이 더 migration이 되어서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이 평균 수치는 더 우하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수치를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들도 존재하는데요. 하나는 이 차 migration입니다. 이 차 migration은 어닝팀의 보너스도 포함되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파이 생태계의 인플루언서나 초기에 어닝팀이 많았던 사람들의 파이코인도 시장에 유입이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단기적으로는 시장에 파이코인의 공급이 훨씬 증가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 반대로 아직 추가 lockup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조만간 출시가 된다고 코어팀이 발표를 하였었지만 현재까지는 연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migration의 초기에는 lockup 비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를 웃돌았지만 현재는 추가 lockup 기능이 없기 때문에, 즉 lockup이 풀리기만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lockup 비율이 육십사 퍼센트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추가 lockup의 조건이 충분히 메리트를 어, 지속시킬 수만 있다면 오히려 기존의 팔십 퍼센트보다 더 높은 lockup 비율로 다시 유통량을 잠궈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이런 요소들은 아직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것은 앞으로 추가적인 코어팀의 업데이트와 lockup의 비율 변화를 보고 다시 판단을 해야 될 부분이겠지만 lockup이 상당히 상승하고 또 오픈 메인넷이 여러 DeFi에 추가적인 staking 서비스가 제공이 된다면 좀 더 긍정적인 면을 보았을 때는 우리가 생각을 했던 것보다, 즉 예상을 했던 것보다 의외로 유통량이 더 메마르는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불투명한 상황 속에서 왜 파이코인을 모으고 있는가에 대한 얘기로 이 영상을 끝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는 파이코인을 모으고 어떤 노동을 통해서 보상을 받고 또 파이코인으로 어떤 상품과 서비스를 사는 행위를 하면서 항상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왔습니다. 나는 이 상품을 이십 파이코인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또는 나는 이번에 드디어 오천 파이코인을 모았습니다. 파이 부자는 적어도 만 파이코인은 모을 수 있어야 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항상 이렇게 파이를 표현하곤 합니다. 하지만 다른 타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으신 분들과 대화를 해보거나 또 직접 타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으신 분들은 본인들이 어떻게 타코인들을 인식하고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번에 비트코인 백만 원치를 더 매수했어. 또는 나는 이번에 비트코인으로 오십만 원 수익을 봤어. 이번에 큰맘 먹고 비트코인 천만 원치 좀 더 담아볼까? 이런 식의 표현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과연 거래소에 그 코인이 상장이 되었고 되지 않았고의 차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나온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누구에게는 파이코인을 벌어들이기 위해서 백만 원이 넘는 아이폰 신형폰을 지속적으로 구매를 해서 파이챗몰에서 거래를 하고 있고요. 물론 그 누구도 모르게 더 편하게 현금 거래를 시도할 수도 있겠지만요. 현금 거래는 안전한 에스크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지 않으며 수많은 사기 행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즉 현금 거래 자체가 떳떳하지 못한 방법이기 때문에 어떤 사기에 노출된다 하더라도 피해자도 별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다 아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운이 더 없다면 그런 계정은 동결 조치를 당하게 될지 아무도 장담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파이코인을 더 벌고 싶다면 거래소나 현금 거래가 아닌 본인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시장에 내놓고 홍보를 하며 안전거래를 성사시키고 파이를 정당하게 획득하는 쪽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래가 증가할수록 에스크로 거래를 지원하는 전용몰들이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수수료를 얻기 위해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또 국내 간의 거래가 포화 상태가 된다면 이런 또 차익을 노리기 위해서 해외 거래까지 지원하기 위한 파이코인 전용 이 logistic 프로젝트가 개발이 되기도 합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파이오니어들이 이미 파이를 돈처럼 인식을 하고 있고 파이를 벌어야겠다라는 그런 잠재의식이 이미 우리 뇌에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갑에 파이의 개수를 세고 이것으로 진정한 부를 이루어야겠다라는 꿈을 갖게 된 것입니다. 파이코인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이 얘기가 매우 허황되게 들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현재 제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실제 이야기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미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 이상 본인들의 상품을 판매해서 파이코인을 모으는 분들도 자주 목격이 되고 있고요. 적어도 내 꿈은 수만 개의 파이코인을 모으는 게 나의 첫 번째 타겟이다. 이렇게 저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주변에 정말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파이코인의 분석은 오히려 발행량이나 유통량의 기준에서 파이코인의 가치를 초반에 미리 제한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비트코인의 현상을 봐왔기 때문에 파이코인이 또 한 번의 화폐적 현상을 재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관점에서 이 프로젝트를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일단은 파이코인 채굴 열심히 하시고 또 기회가 되시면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적정한 피투피 거래도 한 번씩 해보시면서 파이코인을 즐겁게 모으시길 바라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